흠흠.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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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coughs> 고속열차네.
고동열차네. 쉽다 이거는. 아닌가? 쉽지.
쉬워 쉬워.
<clears throat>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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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아, 삼, 지금 여섯 판만 더 하면은 십오 렙이다. 드디어. 마스터 레벨이 너무 궁금해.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십오 렙 둘 있으면은 그거입니까?
마침 잘 오셨습니다.
뭐냐?
뭐요?
의뢰를 수행하는데 도움이 좀 필요했거든요.
돌연변이 한, 한, 할만합니까? 도 십오 렙?
아몬이 이 열차로 뭔가 심상치 않은 장치를 이송하고
이번 돌연변이 아닐 것 같아.
이번 돌연변이는
있습니다.
이번 돌연변이
거의 말,
제 임무는 열차를 불태워버리는
평가를 찾아봤는데
마스터 만렙세를 위한 게임이야?
부하들이 통 올 생각을 안
네.
평가를 찾아봤는데 너무 어렵대.
하는군요. 보아하니 당신도 저 열차들을 산산조각 내고 싶어 할 것 같은데 어떠신지요?
흠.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최적화 빌드를 찾아가지고 열심히 하다 보면 깰 수 있긴 할 것 같아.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거 그러니까 성우 목소리 바꿀 수 있지 않나? 말하는 새끼? 아나운서?
어, 성우 목소리 아나운서 할 수 있어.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프로 뽑으려고 자꾸 피를 누르고 있는다, 나. 탐사적이라고, 슈밤!
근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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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식 명칭이랑 영어식 명칭도 바뀐 거예요?
원래 블리자드는 게임 같은 거 낼 때 현지화를 다 해서 내요.
그니까 이거 이거 영문판으로 했으면은 P야? Probe?
몰라? 그건? P는 그거 바꿔줬을걸? 왜냐면 probe가 누르기가 너무 힘들다는 얘기가 많아서.
어... 그냥 유닛 이름을 바꿔버렸나 보네.
아닐 거야. 단축키만 바뀐 걸걸?
음... 하긴 보통 보통 키보드 막 이거 막 왼손에가 있는데 P는 누르기 힘들었지. 음. 벌써 멀티 먹습니까?
멀티는 빠르게 먹을수록 좋습니다.
그건 맞습니다.
적을 감지했다. 기사단이여, 맞설 준비를 하라.
폭격 질럿 폭격 한 번에 질럿 두 마리만 막을라나?
아이고.
왜 뽑으셨어요? 날 못 믿었어? 실망이야.
응.
흥.
첫 번째 열차가 출발합니다. 당신의 목표는 열차가 달아나기 전에 파괴하는 겁니다.
목표가 탈출 지점으로 향하고 있다. 막아야 한다.
저그네? 나 이 맵에서 저거 처음 보는 것 같다. 이거 완전 리버각 아닙니까? 리버각?
인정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상대방으로 저거를 꽤 안 주는 것 같네.
우릴 공격해온 정면으로 맞서자.
테란이 제일 많고 그 다음에 프로토스인 것 같다. 기분 탓입니까?
기분 탓일걸? 랜덤이에요, 완전히.
저 정도면 뭐 깼겠지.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아래, 아래 공세.
대상을 제압했다.
뭐 남았나? 와, 씨! 맹독충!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공세 또 와요? 위쪽에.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공세가 격렬하게 와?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준비하십시오. 열차가 또 하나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래쪽. 튼튼 튼튼튼튼. 하템을 갈까? 원래 저거 잡는 데는 집장관인데. 오, 병영체 왜 이렇게 세? 원래 저렇게 셌나?
아, 살변링링링이네.
그게 뭐예요?
캐리어를 불러야겠다.
좆같은 조합.
이번 판은 집장관님을 수호하는 조합으로 가야겠다.
적 공격이 감지됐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뭐야, 못 깼어요?
깨고 있어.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슉슉슉.
주 목표 파괴.
여기 세 개 타고 있으면 적 올 듯.
우리가 힘을 합하면 그 무엇도 우리에게서 달아날 수 없다.
템플러 아카이브를 지어놨나? 언제나.
열차가 옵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탈선시키십시오.
갈퀴? 탈모사?
이게 살변 갈링링이라고.
음.
살모사 변형체 맹독충 저글링 이런 식으로 해서, 아, 왜 이렇게, 뭐야, 왜 이렇게 차 관문을 많이 지어?
짜증나서 막힌단 말이야 이러면은.
나 차안 가면 한 열, 열 개씩 짓는데 게임할 때 원래.
나도 이거 늘려야 될 게 많아서.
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열차를 잡고 싶다면 신속하게 움직이십시오.
이거 혼자 깰 수 있죠? 나 아래쪽 먹으러 갈게. 아, 내가 깰 테니까 님이 가는 게 낫지 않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단 이거부터 바꿀게.
주 목표 파괴. 기사단의 분노에서 벗어나는 건 쉬운 일이 아니다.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아래 거 보너스 포기.
포기? 아니야, 난 포기 못해.
응.
아이씨.
카사 대템플라. 오라 나타 연구 완료.
게이트 더 늘려야겠네. 내가 너무 한 번에 뽑아내서 그런가? 죽어라.
놈들이 열차 두 개를 동시에 내보냈습니다. 아마도 절박해졌거나 아니면 정신을 차렸거나 한 것
아래쪽 막아요. 제가 위에 쪽 막을게.
아, 안 돼!
쪽이든 긴장해야겠습니다.
안 된다고! 부서져!
업그레이드 완료. 영원히 섬긴 렌타로 대사.
안 돼! <laughs> 샥. 망했군.
보호막 좀 켜줘, 보호막.
우리의 전사들을 보호한다.
아주 아주 고마워.
아래쪽 너무 많은데, 인간적으로 링이.
진행 상황이 무척 좋습니다. 놈들의 화물 중 절반을 제거했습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큰일났다. 저거 놓치겠는데?
아, 하나 놓쳐도 돼, 하나 놓쳐도 돼.
주 목표가 달아납니다.
자원은 있는데 이게 게이트가 없으면 병력이 안 뽑혀. 쫓아간다.
동맹 교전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했네.
열차가 또 하나 출발합니다. 저 화물이 전달되지 않게 막으십시오. 열차 한 대가 통과했습니다. 이런 일이 다시는 벌어져서는 안 됩니다. 우리에겐 명성이 곧 생명입니다.
알았어, 막을게.
아, 게이트 때문에 길막을 너무 당해서 내 병력 이동을 못하는데?
왼쪽에 있는 거 하나 깨요.
아니야, 아니야, 이동할 수.
질정관으로 하나, 질정관.
업그레이드 완료.
내 목숨을 아이어에게. 제가 몸을 대겠습니다. 와, 질러 피 녹는 것 봐.
광물이 더
굳이 공중 저거는 처리할 필요도 없잖아. 무텔 같은 거 아니면.
대형 포격 준비 완료.
아, 이 살모사 때문에 지랄이야, 이게.
적이 감지되어 방어를 준비하라.
어디에 숙주, 군단 숙주 숨어있는데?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내 약간 다 죽었어.
어딜 가시려고?
스톰 쳐먹어라. 스타트 스톰은 자기, 자기 아군한테는 피해 안 입혀서 줘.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로보틱스 하나 지어놔야겠다. 인도하라. 그렇게 되리라.
오고막화 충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음.
카사 대템플라.
두 개인데 지금 마, 앞으로 가서 막죠?
위에 가주세요. 위에 가주세요, 위에.
위에 막아 내가? 오케이 오케이.
응.
포격 쓰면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위로 얼른 올라가요. 내가 아래 막을게.
아래쪽 선로의 열차를 제거하면 의뢰인이 추가 살해를 하겠다고 합니다. 당신이 열차를 처리하면 아몬은 열을 받을 전 행복할 테고. 의 좋고 매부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아씨 멀티 맞네.
당연한 일이지. 일단은 적의 계획을 무산시켰다. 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 기사단이여, 검을 준비하라.
왜 이렇게 튼튼해?
주 목표가 달아나기 직전입니다.
불멸자로 때려대는 금방 깨지더니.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호.
잘했다.
버스 다 놓쳤네.
목표가 달아나는 걸 막았다.
님 본진 테러 당해요.
이제 놈들에게 남은 화물이 얼마 없을 겁니다.
고속열차는 또 놓쳤네.
계속 힘내십시오.
아 게이트 깨졌어. 그지 같은 놈들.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원래 파괴 체력이 이백삼십이나 돼요?
이거, 이거, 이거. 어, 왜 이렇게 빡세지?
내가 뻘짓해가지고 병력을 좀 날렸어. <laughs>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카사 대템플라. 동맹 카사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좋아, 한 대만 더 깨면 된다.
여기까지였던 것 같군.
잡아야 할 열차가 또 하나 생겼군요. 사령관님, 열차를 놓쳐서야 쓰겠습니까?
보너스 선로는 다 놓쳤네.
어, 우리 의무관 만화 말라 죽어요.
죽어요. 집장관 나가신다. 내가 게이트 관리를 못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게이트 한 여섯 개 쓰면은 말려. 자원이 남아.
자원 남아도 괜찮아요. 병력만 어느 정도 선에서 있어서.
딱 맞췄군.
딱 맞췄군.
아하하, 계약을 모두 이행했군요.
보너스를 못 깼다!
함께 일하게 되어 영광이었습니다.
보너스 못 깬 거 실화인가? 이거 실화야? 좋아, 십삼 렙. 말렙이 머지않았다. 헉, 헉. 아니지, 말렙은 십오 렙이 아니지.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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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남는 자원으로 그냥 불멸자 등을 뽑을 걸 그랬다. 어차피 지당, 지당건 효율은 더 똑같을 거 아니여?
그런,
업그레이드가 공통이니까.
<clears throat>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자원 되는 대로 섞어주는 거 좋지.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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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